일이 된 거다. 알겠나요?
Nine,
알겠어요?
예,
어렵지 않지? 할만하지?
nine,
자, 하나만 더 하고 쉬었다 갈게. 예, 이게 이렇게 계속 연속 찍으면, 오래 찍으면 안 돼. 제가 감당할 수가 없어요, 용량이. 그래서 한 시간 이내로 끊어야 되기 때문에 니들한테는 좋은 거야, 그지? 아, 그날 잘못 얘기했더라고. 테스트 월수예요. 월금이 아니라 월수야. 특강은 월금이야. 그러니까 내일 모레 몇 시에? 금요일날 특강 몇 시에?
한시,
한 시 이십 분. 차 있어요, 들어오는 거. 네?
nine,
교실은 아직 안 정해졌어. 오케이?
nine,
교실은 아직 안 정해졌어. 십이 번 갑니다. 십이 번. 지운다. 지워요.
nine,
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는 비씨는 육이고 씨에이는 사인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에이비씨에서 비씨의 변을 삼 등분 해가지고 디이라고 놓고 에이디를 A라고 놓고 에이이를 B라고 놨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는 과정이야. 자, 그러면 지난번에 알려드린 공식은 뭐였냐면 중선 연결 정리 혹은 파포스의 정리라고 해가지고 중점 잡아서 이어, 그리고 양 사이드를 A, B, 가운데 있는 거를 M, 이거나 이거나 아무거나 C라고 놓게 되면 양 사이드의 제곱의 합은 M제곱 더하기 C제곱의 몇 배요?
두 배요.
두 배였어요. 두 배. 그러니까 세 개짜리는 배운 적이 없는 거죠. 예?
네.
그럼 얘는 공식이 없어요? 있어요. 근데 그걸 외우게 시키진 않아. 저는 절대 그 공식 외우게 시키지 않아.
네.
그럼 어떻게 해요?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거 먼저 보면 어떻게 돼? 이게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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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이니까 이, 이, 이지.
네.
그지? 왼쪽에서 어떻게 돼? 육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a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의 몇 배?
두 배요.
두 배지. 그래 안 그래?
네.
그죠? 또 오른쪽에 거에서 보시면, 요거에서 보시면 어떻게 돼? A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이의, 그러니까 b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의 몇 배야?
두 배요.
또 두 배지. 이해되나요?
네.
이거를 연립해서 a제곱 b제곱 구하는 거야. 왜? 문자가 a제곱 b제곱밖에 없잖아. 자, 빈칸 넣는 건 아직 하지 말고 손에 그냥 봐.
네.
그럼 위에 식에서 어떻게 돼? 삼십육 더하기 b제곱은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사, 이, 팔이지.
네.
그래서 이 에이 제곱 빼기 b제곱은 이십팔 나오죠. 그러니까 요 첫 번째 가라가 이, 마가 뭐야? 이십팔이고, 두 번째 식에서 a제곱 더하기 십육은 이 비 제곱 더하기 이, 사, 팔이지 역시.
네.
맞아? 그럼 a제곱 빼기 이 비 제곱은 팔 빼기 십육이니까 마팔이지. 맞아요?
네.
그러니까 가가 이, 다는 마이너스 팔이야. 그럼 이제 요거랑 요거 가지고 연립하면 되네. 맞지? 여기다가 이 곱하면 이 에이 제곱 빼기 사 비 제곱은 마이너스 십육이죠?
네.
그래서 빼버리면 몇 비제곱?
삼,
삼 비 제곱은 사십사.
사.
아, 숫자가 왜 역각게 나오냐, 씨. 그제?
네.
예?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a제곱 빼기 이 곱하면 삼분의 몇이야? 팔십팔은 마팔. 와, 숫자 정말. 그럼 a제곱은 삼분의 팔십팔 빼기 팔이니까 팔은 삼분의 이십사지. 여보세요?
아,
그래서 삼분의 몇이에요? 육십사죠?
어, 예.
근데 두 개 어떻게 하라고? 더하래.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삼분의 몇이야? 백팔. 약분되네. 몇이죠? 삼십육. 됐어요?
네.
알겠냐고.
예.
그러니까 그 밑에 어, 다 적었잖아. 라마바 다 적혔죠? 이해돼? 외울 필요 없다고. 그냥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. 알겠지?
예.
알겠지?
네.
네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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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었다가 갈게요. 십육, 십칠 뭐라고요? 숙제라고요? 보통 쉬는 시간은 한 칠, 팔 분 정도 드립니다.
네.
맞지?
선생님, 테스트 어디 봐요?
응? 어?
테스트 어디 봐요?
강식.